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누가복음 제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십이월 이십삼일자 말씀입니다. 어, 오늘로부터 며칠 동안은 이제 성탄절 큐티로 음, 요한계시록을 잠시 떠나서 어, 성탄절 큐티를 며칠 갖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일 장의 말씀입니다. 일 장 이십육 절을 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혼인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이십육, 이십칠 절 볼 때에 여섯째 달이라고 하는 그 기준이 나옵니다. 그럼 뭘 기준으로 여섯째 달일까? 아, 이것은 이제 세례 요한이 잉태되어진 때로부터 여섯째, 여섯째 달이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 한 번 이 말씀을 이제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것이고, 가브리엘이 나오는데 천사 가브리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십육 권 성경에는 천사 가브리엘, 천사 미가엘 두 천사 이름이 나옵니다. 흔히 천사장이라고 하는데, 가브리엘 천사는 대통령 비서실장 같은 그런 입장이고, 미가엘은 국방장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천사라 하겠습니다. 음, 외경을 포함한 이제 성경에는 일곱 천사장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라파엘이라든지 뭐 이런 천사는 육십육 권 성경에는 없죠. 어, 그래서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갈릴리 나사렛으로 갔다. 이십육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자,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처녀인 마리아에게 찾아가서 예언의 말씀을 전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보내심을 받아 전하는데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럽니다. 그 예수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어에서 살펴보면 예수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기도 하고 해서 여호와는 나의 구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에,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제 왕이 되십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영원히 야곱의 집을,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의 그 왕권에 대해서 살펴보면 예수님은 다윗처럼 왕가를 이루어서 그 가문으로 왕위를 이어가실 분이시냐, 즉 자식을 두고 자식의 자식으로 이어지는 다윗 왕가를 이루듯이 그럴 뿐이시냐, 그렇지 않고 예수님 자신으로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통치하시고 그 예수님의 나라가 무궁할 것이냐 할 때에 그 모든 영광이 왕가가 아닌 주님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궁한 나라를 영원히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다. 즉 죽음이 없으신 분이시요. 그러므로 이 왕권은 신적인 권세를 나타내는 그런 왕이요, 왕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 세상에 있는 다른 왕들, 다윗조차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영원히 다스리시고 그 나라는 무궁한 그 나라의 왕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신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 이걸 조금 깊이 살펴보면 다윗으로 표현되어진 그런 어, 왕위로서 구약의 역사성을 이어받지만은 그것을 뛰어넘는 왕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십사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엘리사벳에 대해서 가브리엘이 이야기를 하면서 의심하는 마리아에게 믿음을 주지요. 증거가 있다. 애를 임신하지 못한다고 하는 엘리사벳도 벌써 잉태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향후에 세례 요한이 될 이하고는 역 육 개월 차이가 나고 세례 요한이 세상의 방식으로 보면 육 개월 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벳을 통해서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오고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을 빌어 이 땅에 강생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것은 마리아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으면 유대법으로는 돌을 맞아 죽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런 일인데 음, 자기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개신교인들, 프로테스탄트들은 한 걸음 물러서서 마리아를 보는 것이 옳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천주교인들이 마리아를 성모라고 해서 높이니까 이 개신교인들이 그것을 부인하죠. 그러니까 부인하다 보니까 어떤 이미지가 있냐 그러면 마리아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미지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를 통해서 얻을 바, 본받을 바, 그 믿음, 그 교훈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을 걸고 받들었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마리아에 대해서 개신교인들 중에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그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에게서 우리는 믿음을, 그 말씀을 받드는 믿음을 본받아야 한다. 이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중점은 마리아에게 초점을 맞춘다면은 그것은 은혜를 입은 자의 순종이요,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춘다고 하면은 야곱의 집을 영원히 왕권으로 다스리시고 무궁한 나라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왕위를 이으셨으나 예수님의 왕권은 영원하며 무궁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구약을 넘어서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더욱 깊이 묵상하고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만왕의 왕을 향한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더욱 받들며 충성하는 마리아와 같은 신앙의 소유자들 더욱 되게 하여 주시기를 구하고 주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 이끄심을 의지하올 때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